부동산 전문변호사, 기획부동산 사기 대응. 기획부동산 사기 대응은 피해를 입은 경우 법적 절차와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획부동산 사기에서 발생하는 주된 문제는 부당하게 높은 가격에 토지를 매매하거나 개발 가능성이 과장된 정보를 제공하여 피해자를 유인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응은 피해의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계약서, 거래 내역, 이메일, 문자 메시지 등 관련 자료를 꼼꼼히 준비하여 사기 행위를 입증하는 데 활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상대방과 협상하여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입니다. 그러나 협상이 원활하지 않다면 형사고소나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고소는 사기 범죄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묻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또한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며 이때 손해액을 정확히 산정하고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기획부동산 사기 사건은 복잡하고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므로 초기부터 전문가의 법률 자문을 받으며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피해를 최대한 회복할 수 있습니다.